자, 이 다시 공쌈메를 할 건데, 공쌈메 같은 경우에는 핵심 기물 삼공오, 카직스, 벨코즈, 초가스, 사쌈꾼, 초가스, 블리츠, 바이, 말파, 그리고 플러스 메이지 트페를 넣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칠 렙 완성 조합이에요. 자, 이 공쌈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삼공오, 카직스, 벨코즈, 초가스, 사삼꾼, 초가스, 블리츠, 바이, 말파로 사삼꾼하고 이제 트페를 추가해서 메이지랑 시공간 효과를 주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 렙 완성 조합이에요. 칠 레벨에 reroll을 세게 돌려서 기물을 다 찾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팔 레벨은 뭐를 넣느냐, 벨코즈를 하나 더 넣어요. 벨코즈 이성을 하나 더 만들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배치하시면 좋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은 말파이트가 가두기 때문에 이 샤코가 말파를 때릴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얘가 원거리고 얘가 근거리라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시고요. 핵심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벨코즈한테 수은, 대천사, 라바돈, 올, 모렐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이유는 다 있어요. 수은 같은 경우에는 벨코즈 궁이 스턴에 쉽게 끊겨요. 그래서 벨코즈한테 수은을 넣는 거고, 대천사 같은 경우에는 벨코즈가 궁을 빨리 써야 돼. 빨리 앞라인 녹여줘야 돼. 그래서 대천사가 필요한 거고요. 라바돈 같은 경우에는 딜을 위해서 이제 필요한 겁니다. 나머지로 이제 뭐 모렐 같은 거 만들어서 뭐 초가스한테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벨코즈한테 하나 더 줄 수도 있고요. 그런 거는 이제 유동적으로 하는 거죠. 자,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 덱으로 지금 일 등을 일 등, 일 등, 이 등, 이 등, 삼 등을 했거든요. 이 덱으로. 지금 메타에 굉장히 좋은 덱이라 볼 수 있고, 또 이 덱의 장점은 칠 렙 reroll을 해도 돼요. 칠 렙에 바닥을 긁어서 기물을 다 뽑아도 역전할 수 있다는 거. 팔 렙 완성 조합이 아니라는 거. 메카메이지 핵심 기물은 이제 럼블 애니 피즈로 삼 메카를 하고, 이제 육 메이지 조이, 아리, 신드라, 벨코즈, 럭스, 애니로 육 메이지 효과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조이랑 아리랑 신드라는 별수호자이기 때문에 별수호자 효과도 받아요. 이 덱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시면 되고요. 필수템 같은 경우에는 신드라한테 가엔, 대천사, 라바돈을 주는 겁니다. 제가 대천사를 두 개 주는 신드라를 해봤는데 대천사가 두 개 있으면은 오래 싸우면 좋거든요. 근데 한 방에 그 두 번째 궁에 한 방에 진이 안 죽더라고. 그냥 핵심은 가엔, 라바돈을 신드라한테 주는 거예요. 최대한 이쪽으로 템을 맞추고요. 이제 뭐 템이 남으면은 드롯 같은 경우 굉장히 좋아요. 메카한테 드롯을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앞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배치해서 결국에는 앞라인이 좀 오래 버텨주면 신드라가 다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신드라 삼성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핵심 유닛은 신드라입니다. 벨코즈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 폭파왕 같은 거 나오면은 벨코즈한테 주면 굉장히 좋고요. 자, 샤코 덱입니다. 지금 솔직히 저는 메타에서 가장 추천하는 덱이라 할 수 있어요. 샤코 덱이. 샤코 덱이 솔직히 날먹이고 혼자 가면은 굉장히 강력해요. 그냥 샤코 삼성만 뽑으면 웬만하면 일 등 하거든요. 자, 핵심 기물 같은 경우에는 아까처럼 삼 메카, 럼블, 애니, 피즈를 사용하시고 사 잠입자로 샤코, 카직스, 피즈, 에코. 카직스를 쓰다가 에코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삼한별은 샤코, 카르마, 럭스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 덱 같은 경우 이제 핵심 아이템은 샤코한테 가엔과 피바는 핵심이에요. 이제 플러스로 이제 최후의 속삭임, 인피, 구인수, 고연포 약간 요런 걸 넣을 수 있겠죠. 가엔과 피바가 핵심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덱 같은 경우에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일단은 좀 연패하는 게 좋아요. 연패하다가 이제 칠 렙 찍고 reroll을 돌려서 샤코 이성을 띄우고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좀 돈을 모으다가 샤코 삼성을 보는 그런 덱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겹칠 가능성이 되게 커요. 겹치는 경우에는 굳이 칠 레벨을 reroll하지 마시고 팔 레벨을 가서 암별부터 넣는 게 중요합니다. 그 에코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카직스를 쓰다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라인 뭐 카이사한테 모렐이나 전사 같은 거 넣어주시면 굉장히 좋고, 또 이 덱의 핵심 폭파왕을 넣으면 굉장히 좋아요. 카이사한테 폭파왕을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뭐 안 나올 수도 있어. 일단 샤코 템을 우선으로 맞추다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죠. 메카 같은 경우에는 뭐 도장 넣어도 굉장히 좋고 드로우, 수은 다 좋습니다. 운영법, 초반에 돈을 많이 모았다가 템을 잘 맞추고 그러다가 칠 레벨에 샤코 이성을 뽑은 다음에 돈을 모으면서 팔 레벨을 갈지 칠 레벨에 샤코 삼성을 볼지 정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누군가 겹치면은 저는 팔 레벨을 먼저 가는 걸 추천하고요. 아무도 안 겹친다 이러면은 칠 레벨에 샤코 삼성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칠 레벨에 그 삼 코스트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거든요. 마지막으로 수호자입니다. 사수호자, 자르반, 신짜오, 라칸, 니코, 그리고 사신비, 소나, 카르마, 소라카, 룰루. 자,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사수호자, 자르반, 신짜오, 라칸, 니코로 사수호자를 맞추고, 그리고 소나, 카르마, 소라카, 룰루로 사신비를 맞추는 그런 덱입니다. 그래서 이 덱의 핵심은 이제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도 하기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쉽고 난이도가 되게 낮습니다. 자, 이 덱의 배치는 약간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니코가 이제 중앙에서 궁을 써주고 자르반이 공속 버프를 주고요. 자, 이 덱 같은 경우에 핵심 아이템 신짜오한테 덤블조끼, 거인의 결의, 용발톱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핵심 아이템은 신짜오한테 덤블조끼, 거인의 결의, 용발톱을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라칸 같은 경우에는 쇼진, 모렐 요런 템이 좋습니다. 일단 신짜오 템을 우선으로 맞춰야 돼요. 갑옷이 많이 나오면 이 덱을 하시면 좋아요. 이 덱의 핵심 운영법, 레벨업을 절대 하지 않아요. 레벨업을 하지 않고 일단 돈 오십 원을 모으면서 reroll을 계속 돌려서 이제 자르반, 신짜오, 소나, 라칸을 삼성을 봐주는 겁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점은 카르마나 소라카는 미리 모으지 않아요. 일단 오 레벨이잖아요. 일단 미리 모으지 않고 일단 이거를 핵심적으로 하고, 니코는 웬만하면 삼성을 안 보는 게 좋습니다. 니코를 삼성 보면은 얘네가 나올 돈이 모자르더라고요. 니코는 여유가 있을 때 봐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 덱이 좀 어려운 점이 딱 하나 있다면은 골렘 잡기가 힘들어요. 골렘 잡을 때 약간 눈치껏 잘 잡으셔야 돼. 만약에 내가 이성이 하나도 없다, 골렘 잡을 때까지, 그러면은 레벨업을 누르셔도 되고요. 골렘을 잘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덱은 결국에는 신짜오 삼성, 라칸 삼성, 자르반 삼성, 소나 삼성으로 이걸 띄우는 순간부터는 엄청 강하거든요. 그 타이밍부터 연승을 하면서 소라카, 카르마, 룰루를 찾으면서 하시는 덱입니다. 만약에 얘네가 다 삼성이 나오면은 오 레벨인데도 팔 레벨도 이길 수 있어요. 약간 그런 식의 덱입니다. 이렇게 이제 현재 일 티어 덱 운영법을 다 알아봤는데요. 이번 패치 때는 요 덱을 굴리시면은 다들 티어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럼 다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